동료들은 그 여군을 믿겠습니까? 믿고 전쟁을 하겠어요? 등을 맞대고 총을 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누가 만드느냐? 전 둘이라고 봐요.
네, 저는 엄효식이라고 합니다. 군대에서 정훈장교로 한 30년 정도 생활을 했고요. 지금은 한국국방안보포럼의 사무총장으로 있습니다.
예, 저는 중앙일보에서 국방부를 출입하고 있는 이철재입니다.
저는 군사전문기자 태성호입니다.
대한민국은 본격적으로 저출산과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었고요. 그럼에 따라서 인구절벽이라는 이제 현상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2020년부터인가 우리나라 인구는 사실상 실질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병역 자원도 줄어든다는 것이고요. 카이다의 한국국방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요, 병역 자원이 이제 대상이 20세 남성인데 20세 남성의 인구가 2013년 37만 6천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2020년도부터는 23만에서 25만 수준으로 유지를 하다가 2033년부터 아래로 확 떨어집니다. 그리고 2037년 정도 되면 18만 7천 명 정도로 예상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현재 현역병 복무기간 18개월인데 그 18개월에서 50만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려면 연간 26만 명이 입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2025년 정도 되면은 입대 가능할 수 있는 20세 남성의 인구가 22만 명 정도에 불과하니까 벌써 4만 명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점점 인구가 줄면서 군대에 입대할 수 있는 인원도 줄고 군대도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문제는 이 간부도 부족하고 병력도 다 부족해요. 근데 우리가 왜 그렇게 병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느냐부터 알아봐야 되는데, 우리는 주적 개념이 있잖아요. 북한이 110만 명의 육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하고 매칭을 하기 위해서 우리도 일정 수준의 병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북한군의 숫자 110만 명이 점점 허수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게 저는 맞다고 보는 게, 지금 사회보장 제도가 이렇게 잘 돼 있고 출산을 하는데 지원을 많이 하는 대한민국에서도 저출산이 벌어지고 있는데, 과연 북한 사회에서 그렇게 아이들을 쉽게 낳아서 기를 수 있는 환경이 되느냐, 그리고 그들이 군대에 가서 그렇게 큰 숫자를 유지할 수 있느냐. 지금 대한민국 군대도 편제돼 있는 인원의 70%, 60%를 채우기가 너무 힘든 사정이거든요. 그런데 북한군의 그 허수에 맞추려고 지금 우리가 숫자를 끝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숫자를 끌고 가다 보니까 당직으로 오늘 들어갔어, 내일을 취침 휴무를 해야 되죠. 근데 못해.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인원이 너무 없으니까 내가 쉬어버리면 다른 사람이 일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지휘관은 너 쉬지 말고 나와서 일해라 명령은 안 내립니다. 하지만 중대장 같은 경우에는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내가 쉬어버리면 다른 간부가 일을 해야 되네? 그럼 쉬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모든 게 다 병력 부족에서 오는 그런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대한민국 군인이 이제 몇 명인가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지난 10년 동안 그러니까 육군만 기준으로 놓고 보면 10만 명이 줄었습니다. 그 사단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투스타가 지휘하는 부대가 있는데 그 부대의 병력이 약 한 10,000명 정도라면 10개 사단이 줄은 거거든요. 근데 그 10만 명이 쓰던 장비들은 그대로 남아있죠. 장비들은 없어지지 않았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이 장비를 두세 개씩 관리하거나 자주포 조종수면 자기가 전담하는 자주포뿐만이 아니라 옆에 있는 다른 자주포까지 자기가 관리해야 되는 장병들 입장에서는 개인의 책임과 부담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병력이 자꾸 줄어드는 것이 물론 군대의 규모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지만 지금 군에 있는 장병들에게 굉장한 심리적 부담, 육체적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적은 병력이 과거와 같이 2배 이상의 전투력을 발휘하려면 이 전투원들이 아주 높은 수준의 전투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장비도 더 좋아져야 되잖아요. 군은 군대로 전투력 육성을 위해서 훈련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방산업계나 이런 뭐 산업계에서는 이 군이 쓸 수 있는 더 첨단의 기술을 보유한 아주 우수한 무기 체계를 만들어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함께 병행이 돼야 됩니다.
인구 절벽을 대피하는 군 당국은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놓고 있는데, 하나는 부대 구조 개편이 있습니다. 감군을 하고 부대 숫자를 줄이면서 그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직업군인, 그러니까 장교와 부사관 숫자를 늘리고 특히 여성군인, 여군의 숫자를 많이 늘리려고 하고 군무원도 아울러 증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무인 복합체계 등 최첨단 기술을 이용해서 가급적이면 사람의 인력을 줄이고 기계로 하는 그런 방안이 있고요. 또 중기적으로는 예비군 제도를 좀 활성화해서 실질적인 전력으로 키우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가급적인 많은 인원을 입대를 시키려는 방안이 있겠죠. 그러니까 신금을 받으면은 기준을 좀 낮춰가지고 예전 같으면 4급 보충역 처분을 받을 사람을 현역으로 처분해서 입대를 시키는 그런 방법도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두 분이 말씀해 주신 중요한 지점에서 현실과의 괴리가 나타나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전에 현장에서 근무하는 부사관과 초급 간부들의 인터뷰를 좀 하고 왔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사람은 줄어드는데 행정적인 업무는 똑같대요. 실전적인 전투 훈련 필요한데 행정적인 업무를 처리하다가 보니까 그거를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큰 군을 돌리기 위해서 행정적인 업무는 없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행정적인 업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파악해서 그것들을 과감하게 줄이는 그런 게 필요해요. 안 그러면은 현장에선 계속 아우성을 칠 거예요. 지휘관들은 간담회를 통해서 맨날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보통 군대에서는 정작과장이라는 사람이 제일 바빠요. 그러면은 뭐가 힘들다 그러면 지휘관이라는 분이 열린 귀로 다 듣고 상급 부대에다 건의를 해야 되는데 정작 하는 얘기는 그래서 여기 정작과장보다 바쁜 사람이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런 간담회에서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여기 한 가지만 더 덧붙이면, 보통 이런 IT 장비들이 막 도입이 되게 되면 우리의 행정 업무가 더 간편해져야 되잖아요. 이게 오히려 이제 반대가 되고 있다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군에 있는 특히 이제 초급 간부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이 휴대폰에 있는 SNS에 보면 예전에 상급 부대에서 예하 부대에 지시할 때는 그 공문이 예하 부대에 내려가고 다시 돌아오려면 굉장히 시간적인 텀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카카오톡방, 텔레그램 방 여기에 자기 예하 부대 라인에 있는 사람들을 다 집어넣어 놓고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거기에다가 이거 이거 관련해가지고 조사해가지고 뭐 오늘 저녁 때까지 보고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내려온대요. 보면 하사, 중사, 소위, 중위들이 보통 개인이 그렇게 업무적으로 만들어지는 톡방이 최소 10개씩은 들어있대요. 보면. 그리고 10개의 톡방에 다양한 상급자들이 이거 좀 확인해줘, 확인해줘 라고 이게 내려오게 되면 초급, 하사, 중사, 소위, 중위들은 그거를 이제 파악해가지고 보고하기도 바쁜 거죠. 보면. 톡방만 없으면 살 것 같다는 아우성도 지금은 지르고 있더라고요.
뭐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탈북자와 고아의 입대 추진은 그 병무청이 외부 기관에 맡긴 용역 보고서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지금 탈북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희망하는 경우에는 입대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다문화 가정의 20세 남성들도 본인 희망에 따라 입대할 수 있고 그 상당수가 지금 현역으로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고아 같은 경우에도 현재는 입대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걸 점진적으로 개선하자. 물론 병역 자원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걸 메우는 차원에서 추진한 방법도 있지만은 병무청의 설명에 따르면은 형평성 논란, 진정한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어떤 소속감을 부여하는 그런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뭐 그런 이제 환경에서 자란 젊은이들에 대해서 약간 편견을 가지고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 뭐 정상적인 교육을 받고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다 가능하죠. 미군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 시민권을 받고 싶으면 미군에 입대하잖아요. 보면 입대할 때 그냥 무조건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입대하는 과정에서 뭐 인성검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약간 걸러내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군에 들어오는 인원들도 그 과정을 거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염려하시는 것처럼 군의 질서를 뭐 훼손시킨다거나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는 행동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질보다 양이냐 양보다 질이냐 이런 문제가 좀 있는데, 우리가 전쟁을 생각을 하면은 병력 수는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주적 개념이 있기 때문에 병력 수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징병을 하는 걸 보면은 너무 좀 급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군에 있는 교육기관 중에 지금 들어오는 인원들의 질적 수준이 예전에 비해서 떨어지는 게 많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돕니다. 그럼 예전에 어떻게 했느냐, 학교 기관에서 탈락을 시켜요. 그런데 지금은 학교에서 탈락시킬 수 있는 병력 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교관들이 고등학교 4학년이 들어왔다. 근데 그 고등학교 4학년을 군복을 입혀서 군대에 보내야 되는 심정이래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과연 군대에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갔다고 정말 좋은 군인이 될 수 있느냐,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하고 고민을 해봐야 되고, 그 사람이 어디 출신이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개개인의 자질이 중요하지 성별 그리고 출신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라는 게 현장의 의견입니다.
일단은 군에 대한 처우가 많이 낮다는 인식이 강한 것 같습니다. 간부들의 지원율이 현재 많이 낮아진 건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정원을 못 채우는 경우는 많이 있다고 합니다. 직업군인으로 지원을 꺼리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있는데 사회 대기업 기준으로 하면은 월급도 낮고요. 잦은 이사, 거기에 따라서 뭐 결혼 후에 가정을 꾸리기가 힘들고 툭하면 비상이 걸려가지고 비상 걸려서 투입이 되거나, 거기다가 또 몇 가지 안 되는 장점 중에 하나가 군인연금이 있는데 군인연금도 뭐 손봐야 된다 이런 목소리마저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 결정적인 계기는 그 일반 병사들의 월급이 200만 원 수준으로 올라가면서 병사로서의 혜택이 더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굳이 직업군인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고요. 직업군에 대한 그 기피 현상은 비단 한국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요. 보통 직업군에 대한 처우가 가장 좋기로 하는 미국 같은 경우에서도 매년 모집에 대한 정원을 채운 건 해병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인민해방군에 입대를 한 경우에는 굉장히 특혜가 많이 주어지고 있는데 정원을 못 채운다고 합니다. 이거는 현재 그 젊은 세대들이 전 세계적으로 군에 대한 조직을 별로 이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는 어떤 풍조가 반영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군인들의 전투력은 군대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강인한 훈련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 요즘 군복 입고 있는 젊은 간부들은 막강한 복지로부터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왜 군복을 입고 있는지, 군인이 되었는지, 왜 싸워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부여가 되잖아요, 보면. 저도 이제 군생활을 많이 했지만 최전방에 근무하는 사람과 서울에 근무하는 사람과 후방에 근무하는 사람들하고 삶의 질을 비교해 보면 너무 차이가 많습니다. 근데 대한민국 군인들의 대부분, 특히 육군은 대부분이 전방 지역에 있잖아요. 강원도하고 뭐 경기도 전방 지역에 있는데, 그러니까 생활 환경이 너무 열악한 것이고, 뭐 예를 들어 20대 같으면 자기가 지키고 싶은 어떤 문화생활에 대한 욕구도 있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전혀 해소가 안 되니까 이제 그 친구들이 어쩌다 휴가 나와서 보면 나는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지라는 그런 좀 실망감이 생기는 거죠. 이제 아까 우리 기자님이 미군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제가 최근에 미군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도대체 미군의 복지는 어떻게 돼 있나를 이렇게 쭉 보다가 정말 너무 놀랐어요. 보면 이사를 할 때 우리는 그냥 군인들 이사할 때 이사 비용도 사실 제대로 안 줘서 나머지 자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미군들은 이사 비용 모든 것을 실비로 다 주면서 플러스해서 밥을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도 지원을 해주고, 심지어는 반려동물에 대한 이사 수당도 있더라고요. 보면 반려동물당 몇 달러씩 준다는 것도 있었고, 배우자들이 한쪽 지역에 있다가 남편이 이제 부대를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같이 이동을 하잖아요. 그럼 이 배우자에 대한 취업 수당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현재 우리 대한민국 군 입장에서는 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미군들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부분에서도 뭔가 국가로부터 이렇게 보호받고 있고 뭔가 존중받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 우리 이제 젊은 간부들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국가로부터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약간 소모품처럼 내가 그냥 막 쓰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마음이 들으니까 그런 거에서 되게 서운함을 많이 느끼죠.
최근에 전역을 결정한 중사, 상사, 원사 이 부사관들한테 의견을 좀 들어봤어요. 전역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어떤 것이냐. 첫 번째로 나온 게 진급자 교류라는 시스템이 있대요. 이거를 이해하기 힘든 인사교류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두 번째, 낮은 급여와 비현실적 수당. 세 번째, 비효율적 시스템. 네 번째, 교육 훈련을 중요시하지 않는 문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지부동의 조직 문화입니다. 중사, 상사, 원사는 부사관에서 고참급이에요. 이 사람들은 노후가 보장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정년이 안 됐는데 왜 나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군의 허리를 부사관단이라고 하는데 우리 군의 허리가 끊어지고 있는 상황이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이유 때문에 벌어지는 겁니다. 제일 큰 문제라고 했던 진급자 교류, 선호 지역과 비선호 지역에 근무하는 부사관들을 일정 계급 이상 진급하면 이렇게 교류를 시켜서 동등하게 발전시키자. 계획은 좋았어요. 근데 동등하게 균등하게 발전시키자는 계획이 균등하게 망하는 계획처럼 돼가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계획이 초급 간부 지원율의 폭락을 가져온 것 중에 하나고, 중견 간부 전역을 급증시켰고 장기 지원율 폭락이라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그러니까 모든 부사관단의 의견은 아니지만 전역을 결정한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우리가 군대를 다녔을 때 생각을 해보면 고참 부사관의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부대의 도깨비 혹은 무슨 부대의 지박령이라고 불렸어요. 일반 장교들이 오면은 부대에 대해서 몰라요. 근데 이분들은 어느 부대에 젓가락, 숟가락, 숫자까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장교들은 아버지, 부사관단은 어머니 해가지고 그 둘이 부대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계획으로 인해서 지금 부사관단이 가지고 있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그러니까 그 지역의 그 부대의 전문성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럼 과연 그들이 어떤 자긍심으로 군생활을 할 수 있을까? 비선호 지역에 누구도 안 가려고 합니다. 특히 MZ세대 워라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기는 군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는다고 쳐요. 근데 가족들은 문화적 혜택도 아무것도 없고 사회적 혜택이 별로 없는 지역에 가서 고생을 하겠어요. 이거를 해결하려면은 군대에서 좀 지자체랑 혹은 정부랑 같이 힘을 모아서 비선호 지역에도 최소한 뭐 군인 숙소 같은 거를 주상복합으로 만들어서 중소상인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게 뭐 세를 낮춰준다든지, 그리고 문화단체들이 쉽게 들어와서 일정 수준의 문화를 영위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해야 된다. 물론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비선호 지역을 발전시키는 것을 부사관단을 몇 명으로 옮겨서 한다기보다는 큰 그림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릴 게, 부사관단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들에게 어떻게 대우를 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국정원에서 공채 시험을 봐가지고 직장에 들어가면 7급 대우를 받아요. 근데 부사관에서 제일 높은 계급이 원사죠. 8급 대우를 받아요. 군대에서 20년 정도 혹은 그 이상을 근무한 원사들이 최종적으로 받는 대우가 국정원에 지금 들어간 직원보다 낮은 계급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문제인 거죠.
요즘 그 군대 복무 기간을 따지면 몇 개의 고비가 있는데 5년 됐을 때, 10년 됐을 때, 20년 됐을 때가 이제 고비인 것 같아요, 보면. 근데 5년 된 사람이 10년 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이 생활이 <laughs> 너무 너무 기대랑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보면. 굳이 여기에도 있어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고, 10년 된 사람은 20년 된 사람을 놓고 보면 이게 우리가 단가? 아, 나는 여기서 암만 노력을 해도 사회의 대기업을 초월하는 그런 수준의 존중을 받을 수는 없는 건가라는 거고, 과거에는 그나마 이제 20년 근무자를 강력하게 지탱하던 것이 군인연금이었거든요. 온갖 어려움이 있더라도 참고 20년 되면 군인연금 받는다라는 게 그나마 군생활을 버티는 정말 강력한 뒷받침이었는데, 군인들 사이에서도 군인연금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많이 약해졌습니다. 야, 우리 때에는 저 군인연금이 없어질 거야 에서부터, 아니 이렇게 할 바에는 그냥 밖에 있는 국민연금과 일반 개인연금을 입대할 때부터 들으면 결국 나중 가면 군인연금이랑 비슷해지는 거 아니야? 보면. 그러니까 5년차, 10년차, 20년차의 군인들 각각의 살아가는 모습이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저렇게 가봐도 별거 없구나. 그럴 바엔 차라리 빨리 사회에 나가서 뭔가 내 살 길을 찾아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저는 뭐 여군의 비중이 높아지는 것에 찬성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국방부는 현재 한 8% 정도 수준인데 15% 정도로 늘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지금 이제 12사단 훈련병 사망 사건 때문에 그 젠더 갈등으로 비춰지고 있는데 저 개인적 세계관은 그렇습니다. 물론 그 12사단의 문제의 그 중대장이 여군은 맞습니다. 잘못은 맞지만 그것은 한 개인의 잘못이지 여군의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집단 전체로 바라보는 시각이 문제가 있다고 씁니다. 실제로 야전에서 여군도 얘기 들어보면은 개인으로 봐주는 게 아니라 여군 전체로 보는 시각이 우리 군에서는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 더 문제는 여군의 이제 어떤 보직이라든지 병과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보이지 않는 장벽들이 많아 유리천장을 얘기하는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여군의 숫자를 늘리려고 하고 있지만은 여군을 수용하고 정예 강군을 육성할 수 있는 군의 시스템이 뒷받침이 되지 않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심지어 가장 필요한 시설이 뭐냐면은 화장실을 얘기한답니다. 여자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용변을 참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남자 화장실 들어간 경우가 많다 합니다. 제도적이고 문화적인 기반도 있지만 어떤 시설적인 기반. 자꾸 이렇게 미군의 얘기를 듣는데 미군은 여군이 입을 수 있는 전용 방탄복을 디자인했다 합니다. 여자의 신체는 남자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디자인을 한 거고요. 그런 점도 우리가 좀 배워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군이 늘어나는 것은 전적으로 환영할 만한 일이죠, 보면. 또 여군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군대 전투력에 기여하는 바도 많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여군들은 더 확대가 돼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제한이 되는 것은 말씀하신 것처럼 군대 내부의 시설이 지금까지는 그냥 남성 중심으로만 모든 건물이 설계가 되고 하다 보니까 여군이 들어오면 그 고통을 오로지 여군이 혼자서 참고 감내해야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군 내에서도 남성과 여성이 동등하게 존중받을 수 있도록 시설 설계할 때도 그런 것들이 반영이 돼야 될 테고, 모든 부대 안의 문화도 양성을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들어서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군이 아직 수정 보완이 안 된 시스템 중에 하나가 제가 보기엔 여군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 여군들이 자대에 배치받아서 어떤 병과에 배치를 받았는데 그분들이 그 임무를 하기 힘들다. 그분들은 사실은 군의 간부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신이 해내야 됩니다. 그런데 일부에서는 너무 sweet한 지휘관들이 그 여군이 힘들어서 어떤 뭐 다른 사건이나 사고가 날까봐 그들의 책임을 나눠서 다른 사람들한테 지우는 그런 경우가 있대요. 그러면은 그분은 자신도 모르게 민폐 인원이 돼 있는 거죠. 동료들은 그 여군을 믿겠습니까? 믿고 전쟁을 하겠어요? 등을 맞대고 총을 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누가 만드느냐? 전 둘이라고 봐요. 잘못된 sweet한 시스템을 만드는 일부 지휘관과 그런 시스템을 제대로 규정하지 못했던 군이 일정 책임이 있고, 또 그 시스템을 이용하는 아주 소수의 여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군들이 어떻게 보면 군 간부가 될 수 있는 여성의 이미지를 깎아내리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군만의 문제가 제가 생각하기는 아니에요. 여군의 문제를 만든 것은 국방부에서도 일정 책임이 있고, 남군 여군이 섞여 있으면 전 세계 군대가 동일해요. 뭔가 사고가 터질 수 있어요. 크고 작은 사건이 터질 수 있는데 그 사건의 수사는 정확하게 해서 잘못을 한 사람이 있고 죄가 있다면 당연히 일벌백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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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지휘관까지 문제를 삼는다. 그럼 그 어떤 지휘관도 휘하 여군이 들어오면 이분을 군의 간부로 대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부대에서 키워야 되는 무슨 일종의 고급 난처럼 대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시스템을 만들면 부대가 운영이 되기가 힘들죠.
여군의 비중이 높아진다고 전투력이 약화되는 것은 기우라고 생각합니다. 미군이나 이스라엘군 같은 경우는 여군 비중이 상당히 높은데요. 전쟁을 잘 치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영상 같은 경우는 제 기억으로는 사관학교 가입교 기간에 했던 그 훈련인데, 물론 뭐 잘못한 겁니다. 그때 그 대처는 잘못했고, 그 이후로는 제가 듣기로는 물론 여군이기 때문에 힘이 달려가지고 분자가 들어준 경우는 없습니다. 그냥 행군에 낙오하는 것. 물론 뭐 체력이 아무래도 남성이 여성보다 유리하기 때문에 체력 검정 기준은 물론 다릅니다. 다르나 훈련의 양과 이런 건 똑같다고 동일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국방부나 군 당국의 대응이 뭐 세심하지 못했죠. 그러니까 자식을 잃은 부모의 마음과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 분노하는 여론에 대해서 좀 더 잘 헤아리고 적극적으로 대응했어야 되는데, 우리 국방부나 군 당국이 그런 거에 약간 투박하다고 하나요? 그러면서 잘 못합니다. 못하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부모들이 우리 아들을 더 이상 군대에 보내기 싫다, 무사히 돌아와다, 살아서만 돌아와달라 이런 시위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대책으로 몇 가지 말씀드리면 뭐 우리 군 문화를 바꾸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저는 제발 경찰 수사를 좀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국회 때 되고 나서 군 사망 사건과 성 관련 사건은 군사경찰이 아닌 민간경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해병대 1사단 채상병 순직 사건만 하더라도 지난해 7월에 일어났는데 거의 1년 가까이 진전이 없습니다. 결과를 못 내고, 어떻게 보면은 사안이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제가 듣기로는 어느 정도 결론을 내렸는데 여론의 눈치만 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제 특검이 곧 될 테니까 특검에 가져가겠지 해가지고 질질 끌고 있다 합니다. 이런 의혹이 있는데, 그렇게 경찰 수사가 빨리 판가름 내가지고 무엇이 잘못됐으면 거기에 맞춰서 군 당국이 대책을 내놓을 텐데 그것도 못하고 있으면서 괜히 국민 여론만 악화시키고 사회적인 분열만 일으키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경찰 관계자 여러분 빨리 수사를 종결시켜 주기 바랍니다.
그 사단장이 했던 발언 내용은 매우 부적절하죠. 아마 이제 그 사단장의 의도는 군인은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때로는 자기의 목숨을 바칠 수도 있다. 아마 이제 그런 맥락의 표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제 겉으로 드러난 거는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정도의 이제 분노를 일으켰죠. 군에 있는 지휘관들도 다 자식들의 부모님들입니다. 보면 자기 부하들의 죽음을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지휘관들은 없고요. 지휘관의 가장 미덕, 성공은 자기 부하들이 전투를 했을 때 한 명도 인명손실 당하지 않고 무사히 그들이 부대로 복귀할 수 있도록, 또 그들이 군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지휘관의 가장 큰 미덕이고 행복이죠, 보면. 그래서 그 발언은 아주 여러 가지 모로 본인의 의도는 좀 아니었다고 생각이 되지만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게 정말 뜨거운 감자죠. 그리고 아직 법적인 조사가 진행되고 있고 아직 수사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뭐가 잘 됐고 뭐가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긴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군인의 모습 그리고 지휘관의 모습을 생각을 한번 해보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휘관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신이 모시고 있는 군 통수권자도 나로 인해 힘든 상태고 내 휘하의 병력이 전투도 아닌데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럼 지휘관으로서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말은 그 둘의 압력을 빼주는 거죠. 멋진 지휘관 같으면 사과가 선행되고 자신의 책임을 좀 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 결과 수사가 나중에 어떻게 되든 간에 뭐 나중에 무죄가 나와도 그러면 제가 보기엔 멋진 지휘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문제를 더 키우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축소를 해서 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판단이 있었는데, 그게 어쨌든 간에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제 되게 존경하는 미국의 합참의장 오마 브래들리 장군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민주주의 군대 리더십은 가혹함이 아니라 확고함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지휘관 자신의 확고한 확신에 찬 어떤 신념과 가치에 따라서 밑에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여줘 이끌어내가는 것이지, 어떤 강압적인 명령을로만 하는 것은 한국 사회가 벌써 민주화가 된 지가 언제인데 더 이상 먹혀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